오래된 남자친구에게 빚이 2억 있어요? 너 그거 알아? 직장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블라인드에 여자가 올린 글인데 5년 넘게 만난 남자친구가 있대. 남친이 그동안 투자하느라 빚이 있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는데 정확한 금액은 계속 말 안 해줘서 모르고 있었대. 여자는 빚이 한 3, 4천 되는 줄 알고 결혼을 진행하게 되면 갚아줄 생각도 했던 것 같대. 그러다가 이제 슬슬 서로의 경제 상황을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정확한 금액을 물어봐서 결국 알게 됐는데 2억이라고 했다는 거지. 한창 몇 년 전 코인 불장일 때 대출받아서 한 건데 2억 넣어서 계좌에는 1억이 있는데 여자가 대출이자가 꽤 나가니까 그거라도 정리하고 빨리 갚자고 했더니 남자는 이것까지 빼버리면 정말 희망이 없어서 빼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는 거야. 계속 두면 다시 올라서 회복할 수 있어서 희망이 있으니 계속 두고 싶어 하는 것 같아. 여자는 결혼을 생각하면 플러스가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생각을 하니 그럼 내가 왜 결혼을 해야 하지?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럼에도 고민하는 이유는 오래 만났기도 하고 다른 건 다 잘 맞아서 그렇대. 여자는 진지하게 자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은지 조언을 부탁한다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?